드디어 업데이트된 블볼 랭크 모드. 그런데
이기면 유튜브각, 이기면 유튜브각.
야! 짜!
<laughs> 이게 뭐야?
짜! 핵쟁이가 너무 많아. 오늘부터 마주가 블볼 세계 랭커에 도전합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주시면 좋아요 개수에 따라 더욱 열심히 랭크 게임을 돌릴 건데, 물론 옛날 배드워즈처럼 버그가 넘친다거나 핵쟁이가 너무 날뛴다 그러면 바로 때려칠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도 블볼이지만 배드워즈 키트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로 키트 이벤트를 참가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당첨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꼭 알람 설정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돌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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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겨.
왜?
큰일 났어. 여기 지금 여기 도라이 하나 있어.
왜?
내가 화공 틀어줄게.
<laughs> 뭔데?
기다려봐. 저 봐봐, 저 봐봐, 저 봐봐, 저거 저 봐봐. 저 뭔데 저거.
어머! <laughs>
<laughs> 살려주세요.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저거. 야, 저 뭔데 저거.
아이.
내가 살다 살다 블볼 오토는 많이 봤어도 핵을 대놓고 쓰는 건 처음 보네. 잠깐만, 저 어떤 놈이야. 야, 와.
와.
<laughs> 이건 버그도 아니야.
와. <laughs>
그냥 핵이잖아.
와. <laughs>
이거 잠깐만, 내가 투명을 혐오하지만 투명 써가지고 순위방어라도 해야겠어. 투명보단 핵이 더 싫어.
아니 핵 저거 완전 대놓고 쓰는데?
얘 닉네임 뭐야? 야, 130승 할 때 동안 핵이 안 걸렸어.
이야.
아니 나 이러면은 랭크 점수 엄청 달고, 아 나 이거 좀만 이기면 골드인데 지금 3500점인데.
아 진짜? 뭘 이렇게 많이 했어?
지금 랭크 골드 달리려고 지금 가장 높은 애가 4500점인가 그럴걸? 야, 안돼 씨, 핵쟁이라니.
<laughs>
아 이게 항상 이게 문제야. 어느 게임이나 랭크를 만든 게임에는 핵쟁이가 이렇게 날뛰어.
아니 근데 너무 날뛰는데? <laughs>
그러니까 너무 화려하게 날뛰잖아 보면은. 이 정도 잔망스러움이 없어.
그니까.
세상 잔망스럽게 날뛰잖아.
<laughs>
그러니까 최후의 수단은 핵쟁이한테 최대한 공을 안 주는 거고 순위방어를 해야 돼.
그치.
이번 판 1등 해야 점수 안 깎인다. 야, 방 뭐야?
와.
죽어라 이 거머리야!
핵 온다, 핵 온다.
나한테 주지마! 나한테 주지마!
<laughs>
핵이랑 티키타카. 응, 너희들끼리 싸워? 오케이, 핵이랑 1대1. 핵이랑 1대1 해라. <laughs> 그렇지.
와, 핵이랑 1대1이다 지금.
연타.
이기면 유튜브각, 이기면 유튜브각.
야! 짜!
<laughs> 이게 뭐야?
짜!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살려주세요.
이렇게 정신없어. 와, 와, 와.
언제까지 버텨야 돼?
막 앞뒤로 때려 막.
Standing here. 아, 이리와.
아이고.
아, 근데 4등이면은 괜찮아. 순위 방어했어.
그러네.
핵 뭔데?
아, 핵 진짜.
진짜 애매어 화이팅. 아, 미안하다. 인간이 기계는 못 이긴다. 오토도 못 이기는 마당에 핵 어떻게 이기냐. 잠깐 나 점수 확인해봐야겠다. 이거 떨어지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 개발자 찾아갑니다. 떨어지면은.
에이, 설마.
에이, 설마 그지? 내가 지금 골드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보자.
음.
와, 야, 60점 떨어졌어.
60점 떨어졌네.
아, 여태까지 핵 없을 때 연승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핵 많아서 60점 떨어졌어. 아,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잠깐만, 저건 못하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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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거 뭐 누구세요? 야, 공 왜 저래?
<laughs> 야, 핵 모음집 찍자 그냥.
야, 공 왜 저래? 야, <laughs> 잠깐만요.
<laughs>
나, 쟤 뭐야? 잠깐만, 스펙터. 와, 잠깐만.
아니, 또 저러네 또.
아니, 아까 걔랑 똑같은 애. 잠깐만, 하나가 아닌 것 같다? 하나가 아니다! 야, 하나가 아니다!
어?
<laughs> 한 놈 더 있다.
어? 핵 싸운다.
아이고, 둘기야.
아니 이거 맞아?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4500승이 있어. 야, 이건 망했다 하려고 그랬는데 핵이 둘이나 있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나 지금 한 판만 이기면 골드인데.
아니. <laughs>
여러분, 이거 그냥 핵 모음집으로 할까요? 핵쟁이 왔다. 안녕, 핵쟁아. <laughs> 아이고야, 핵 대 핵으로 졌네.
핵쟁이 졌네. <laughs>
여러분들은 혹시 핵을 두 명 동시에 만난 적이 있나요? 한 판에? 저는 있어요. 이런 망게임 같으니라고. 저는 최대한 여기 숨어 있겠습니다. 아, 나한테 오지 마세요. 야, 핵끼리 싸운다.
이야.
아니, 저거 뭔, 날라다닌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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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싸운다.
날라가는데?
오, 야. 이번에 베이컨 핵 이겼어. 내가 봤을 때 한 대만 치고 튀던가 아니면은 아까처럼 티키타카 레전드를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다 죽었네.
저 초록머리 핵 저거 관전이 없어. 관전이 없는데 그냥 들어간 거야, 핵으로.
뭐냐? 뭐냐?
뭐야 저게. 핵대 4500승. 핵대 4500승 과연.
와, 아이고.
아이고야. 그 와중에 이 사람은 14점이야. 순위 방어했어. 와, 대단한 사람. 난 1점이야.
아, 1.1대 어떡해. 야.
안돼. 아니, 이제 골드 문턱인데 핵 두 명 만나서 져야 된다고 이렇게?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와. 핵쟁이가 유형이 다 다릅니다. 둥둥 뜨는 핵이 있고 저렇게 난리법석 치는 핵. 자, 핵 대 핵, 핵 대 핵. 아, 핵 대 핵, 핵 대 핵. 과연 핵과 핵의 싸움 승리는 사실상 핑이 튀지 않으면 이거 어렵지 않나.
와. 안 끝나.
안 끝났는데요, 선생님들.
<laughs>
아이고야, 무적들이구만.
아이고야. 베이컨핵 승리.
베이컨에게 이겼어.
와, 나는 200점을 떨궜어요. 아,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이러고 삽니다. 녹화를 찍기 위해서 제가 핵 2명과 맞서 싸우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건 진짜 노력을 봐서라도 좋아요 찍어줘야 된다, 그지?
그니까.
지금 솔로 랭크는 핵 때문에 난리가 나서 저도 골드부터 못 찍거든요. 무서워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둘둘기랑 듀오 랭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해보자.
가보자. 내가 잘하잖아.
이게 우리 듀오 랭크는 사람이 워낙 없어가지고 골드 티어만 찍어도 세계 랭킹입니다. 한번 가보자. 세계 랭커 찍어보자.
와, 가자.
저는 게임하다가 중간에 녹화 세팅 맞춘다고 잠수 타다가 죽어버렸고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괜찮아. 둘둘기가 버스 해줄 거야. <laughs>
그래, 내가 보여줄게.
너 여기서 1등 하면은 일단 500 로벅 지급하고.
어, 진짜? 오케이. 500 로벅 받는다, 내가.
이거 1등 하면 인정이지. 듀오 모드에서 혼자 하는데.
그래.
혹시 둘기야 스킬 뭐니? <laughs> 아, 야, 근데 이거 포스 필드 듀오 모드에서는 그 지속시간 되게 짧아.
나 포스 필드. 그래도 내가 클릭 잘못 누를 때가 많아가지고 포스 필드 튕기는 게 좋던데? 나는?
뭐 그러면은 뭐 상관없고요. 네, 참고로 듀오 모드에서는 투명 못 씁니다.
그니까.
바로 standoff기 때문에 투명 못 써요. 그래, 이게 진짜 좋아. 어? 내가 솔로 모드 아까 하는데 10명 중에 6명이 투명화였어요, 진짜. 어?
<laughs>
마지막 라스트 5명 남았었는데 나 빼고 싹 다 투명화였어. 와, 그 판 진짜 말이 안 됐어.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
진짜 많네.
여러분은 투명 같은 이상한 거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착하게 살아야 돼요.
투명 안 좋아.
그러니까 투명은 나쁜 거예요. 야, 너 현재검 샀네?
어, 이거 이쁘던데? 이건 사야지.
<laughs> 지금 쓰고 있는 현재검 vs 이번에 나온 현재검 어떤 게 더 예쁜 것 같아?
어, 난 저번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이쁜 거로는?
오케이, 그럼 안 사드리겠습니다. 네, 필요 없다는 거죠?
아, 사주세요. 아, 이게, 저 지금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저 눈이 잠깐 삐었나 봐요.
그거 이기면은 바로 선물해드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1대1이거든?
보여준다, 내가 지금. 친구야, 한 번만 없어져줘.
없어져서는 무슨 말이야.
한 번만. <laughs>
과연 둘둘기의 운명은 연타 대결하실?
가볼까?
어? 야!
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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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근데 왜 우리 2등이야? 왜 우리 킬 점수 딸려가지고 2등이야?
어? 아니, 아니.
아, 그럼 일단 약속이니까 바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와, 검 바뀐다. 바로 그냥 캐리해버려서.
근데 로벅스 사는 중에, 잠깐만, 사는 중에 시작했어.
어?
오케이.
어? 어, 받았다, 받았다. 저거 메시지 뜬다. 봐봐.
저는 이번 판 무쌍 찍을 테니까, 뭐야,
이야.
내가 블볼 하려고 로블록스 프레임 언락커까지 구해놨지. 하!
아, 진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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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
둘기가 패스.
오케이.
어우. 저는 신규 스킬 능력으로 1kill 할 때마다 이속이랑 공 속도가 빨라집니다. 바로 그냥 에어리.
에어리야? 맞네. 에어리 같네.
그러니까 대신에 제한이 5kill까지야. 더 이상 안돼.
아.
에어리맨.
이 친구 잡을까?
오케이, 일로와 둘기야.
일로 와.
2대1 2대1 2대1에 2대1에. 오케이. 아, 바로 킬 스택을 채워버리고요.
나이스!
아, 너무 단데?
이게 팀워크야.
깜짝이야. 오케이, 둘기야 너가 잡아. 그치?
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저걸 또 <laughs> 올려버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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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역시 랭크 게임의 세계란.
그니까.
누구세요?
아이고!
잠깐만.
<laughs>
아, 나한테 올 줄 몰랐지. 아,
마주.
괜찮아. 내가 킬 점수 올려줬으니까 등수 점수는 둘기가 올려줄 거야.
아, 내가 또 캐리해볼게.
<laughs>
봐봐.
저는 킬 담당이고요, 여러분들. 둘기가 그겁니다. 등수 담당.
오래 살아남기. <laughs>
그러니까 오래 살아남기. 이게 킬 점수뿐만 아니라 등수 점수도 있기 때문에 킬 많이 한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니까.
오히려 상황 따라서는 아예 0kill하고 우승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0kill 우승 어떻게 하지? 공 나오자마자 그냥 상대방이 죽어줘야 되나?
되나? 그러니까.
그러면 되겠다. 야,
와. 이럴 때 포스 필드를 써야 되거든.
그러니까 포필이 약간 사기긴 해. 하지만 나는 더 사기인 인피니티가 있다라는 말씀.
와.
<laughs> 아, 근데 랭크에서는 원래 자기 온 실력을 다 해야 되잖아요?
그렇긴 해. 바로 그냥 넘겨버리고.
야, 확실히 둘기가 좀 잘하긴 해.
맞아, 나 잘해.
워낙에 블볼 내전을 많이 했어가지고.
그니까.
1대1 하다가 갑자기 다른 애한테 넘기기. 그냥 이기네.
봐봐.
야, 무쌍 찍잖아 그냥 얘 혼자. <laughs>
오래 살아남기 달인이라니까, 이 정도면.
이거 오늘 세계 랭킹까지 한번 가볼까?
그건 좀. <laughs> 어, 뭐야, 나 안 눌러. 아!
아, 이거는 아.
아, 포스 필드 쓸걸. 아, 아쉽다.
잠깐만 여러분들, 저 놀랍게도 지금 키보드 세팅이 발로란트용으로 돼 있었어요. 잠깐만 바꾸고 올게.
야, 마주한테 받은 스킨을 써볼까?
아니 이거 스킨 사운드 너무 시끄러워.
<laughs>
개발자가 조정을 잘못했어요.
마주한테 온다. 오.
아, 뭐야, 나 잠수 타고 있었는데 이거 나한테 옴?
<laughs> 뭐야? 아, 너, 아니, 나한테 죽었잖아. <laughs> 나한테 왔어.
아, 이번엔 내가 캐리해줄게.
아, 이번에 버스 타볼게요.
덤벼. 너 자신 있냐? 너 자신 있냐? 자신.
어, 올렸다.
아, 잠깐만. 응, 아니야? <laughs> 인피니티 사기맨.
와. <laughs> 진짜 사기야.
아, 너무 달다. 잠깐만. 거기다가 이 쿨 타임도 짧아서 나름 쓸만합니다.
나름이 아니라 엄청 쓸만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엄청 좋지. 그냥 압도적 1tier인데 그래도 여기서 영상에서 대놓고 아, 제가 인피니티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없죠?
그치, 그치.
이거 너무 사기예요. 이러면 댓글 난리 나잖아. <laughs> 여러분 댓글로 인피니티 어떤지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laughs> 그래.
솔직히 인피 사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에?
막 인피니티를 막 다 쳐내버리는 고수가 있을 수 있잖아, 댓글에.
그래도 사기 아닐까?
그거는 댓글에 말해주겠지.
그래, 그래. 아, 이겨주겠지.
아, 내가 이겨줄게. 봐봐. 자, 여기서 티키타카 하다가 티키타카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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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이상한 한테 깜짝이야. 나 놀라서 인피 꺼내버렸잖아. 아. 안녕하세요? 잠깐만.
어! 어!
아니, 갑자기 포스 필드가 꺼졌어.
맞아!
아, 이거는 타이밍이 진짜. 그래도 순위권 안에 들긴 하는데 1등은 어려워. 11점 차이나. 너무 빡세.
그치.
안타깝게 2등. 근데 1등은 왜 44점이야? 저거 왜 이렇게 더블 스코어.
그니까 완전 높아.
1등이 여러분들 말이 안 돼요. 아, 잠깐만. 이거 나도 한번 1등 해야 되는데. 오케이, 다시 돌아갑시다.
가보자.
아, 근데 정말 놀랍게도 여기에서 다시 둘기를 찾아야 됩니다. 둘기 찾아서 한 마리 찍어야 돼. 개발자님, 이거 인간적으로 한 판 끝나도 파티가 유지되게 만들어줘야지, 배드워즈처럼.
그니까.
이거는 개발자한테 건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이고야, 저격 너 있다.
네, 저격.
저격 한 명 더 있다. 저격 듀오다 저기. 짭조 친구. 네, 저격하면은 바로 서버 밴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스코드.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야, 우리를 대신해서 적들을 쳐내. 우리 말고 다른 애들 노리란 말이야.
우리가 그냥 협박을 하면 돼.
오, 깜짝이야. 오, 뭐야 저거.
어? 깜짝아. 마주 없어진 거 아니지?
아, 나 안 죽었어. 랩처 있어, 랩처.
어.
뭐야, 저격 죽었는데? <laughs> 잠깐, 저격아, 니 듀오 갔다.
나이스.
아, 일단 저격 듀오 컷. 오, 오. 잠깐만. 관전하다가 못 봤어.
어? 아이고. 내가 다시 해줄게. 봐봐.
오케이, 줄줄기 봐야겠다. 아.
와, 이거 이펙트가 엄청난데? <laughs>
근데 사운드도 엄청나가지고 그 가까이서 보면 귀 터져.
어.
줄기야, 너가 이겨서 우리 이번엔 1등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나 마주 티어 높여줄게. <laughs>
<laughs> 내가 줄기한테 버스를 받는 날이 다오고 말이야. 참 세상.
어, 뭐라고? 이걸 쳐버려.
오, 오, 야, 랩처.
이야.
저격 한번 볼까? 저격 양반, 저격 시점 한번 보자. 아이고야, 저격 갔어요.
어! 저격 잘 가고.
야, 이러면은 저격팀 꼴찌 아니냐?
그니까 너네 망했는데?
뒤에서 아마 2등일 듯?
일로 와봐.
괜찮아, 우리는 어차피 둘기가 1등 해줄 거기 때문에.
내가 끝내줄게. <laughs> 너무 부담스러운데?
둘기가 버텨. 1등만 하면 돼.
아, 버텼어, 버텼어. 아니, 근데 얘네 두 명인데? 두 명이 팀인데? 아니!
아이고야. 그래도 우리 2등. 아, 뭐야, 얘네 아까 걔네잖아. 어? 얘네 전판 1등이잖아.
아, 그래? 그래서 어려웠네.
역시 예상대로 저격 듀오는 뒤에서 2등이고요. 네, 쟤네 어디야? 쟤네 어디 팀이야? 딱대. 저격아, 쟤네를 노려. 이건 티밍이 아니야.
와, 저기 팀 두 개가 투명하고 있는데, 지금?
저격이야. 와, 저기 둘 다 투명이네.
그니까.
와.
오, 야, 인피니티.
<laughs> 이게 저격? <laughs>
저격 수준 봐라. 요즘 저격은 인피니티 들고 다니네.
쳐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1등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은.
이번엔 먹어야지.
저격님 인피 대결하실? 서로? 어때?
어?
인피 대결 어때?
<laughs>
아, 갔어. 아, 노잼. 요 위에서 춤을 춰주지.
일단 이 파란 친구들부터 잡아야 돼. 전판 1 등이잖아.
오케이, 일단 파랑이 1등 팀이기 때문에 견제해야 됩니다.
그니까, 그니까.
와, 결국엔 1, 2등 싸움이야. 인피니티 임마 일로와. 일단 이 친구 먼저 자르겠습니다.
<laughs> 망했네요.
컷!
<laughs> 어.
한 번 더 컷!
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2대1. 야, 에워싸. 그치, 죽이고 안 당하지.
일로 와.
이러다가 갑자기 나한테 오거든? 오, 나이스. 야, 동점이야, 동점.
잡아버려. 동점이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지금 1, 2등 동점이야. 이번 판 따라서 결과 갈린다. 리벤지 매치 가자.
야 저격들아 파랑 죽여 파랑.
아니, 색깔 달라져.
아 그래?
저격들아, 지금 1등 팀을 놀려.
그래, 그래.
우리는 동점이긴 한데 2등이니까 놀리지 말고. <laughs>
와 또 투명하는 거 봐.
와, 저기는 아예 투명팀인데?
그니까.
지금 남색이다, 남색. 저격 남색이야. <laughs> 자, 이렇게 전략을 짜가지고 랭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포스 필드 나쁘지 않아.
혹시 몰라서 엄청 빨리 올까 봐.
아니, 여러분들 이게 티밍이라고 댓글에서 뭐라 할 수 있는데 말을 안 듣는데 어떻게 티밍이에요. 얘네 우리 저격하려고 왔어. <laughs>
그니까 말 안 들어.
티밍은 서로 대화를 하고 말을 들어야지 티밍이지. 말 안 듣습니다, 얘네.
그니까.
어, 깜짝이야. 어우, 야.
어 깜짝아.
인피 대결? 인피 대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도망간다. 와.
와. 야, 이걸 또 쳐내네. 인피 딱 끝나는 타이밍에 썼는데.
그니까.
역시 490승.
와 투명 풀자마자 나왔는데?
오, 깜짝이야.
쳐버리고.
안 되지. 파랑, 파랑. 우리가 살 수 있지?
어. 아 너무 놀라서 포스 필드 바로 써 버렸어.
어, 깜짝이야. 야, 저격. 안 돼, 저격이 졌어.
아 그래? 아 마주한테 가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이번에는 이 친구 먼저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공 끌고 간다. 컷!
와. <laughs>
<laughs> 아니, 그 와중에 저격 인피니티 꺼내서 나 잡으려고 한 거 실화야? 와, 그 와중에 소름 돋네.
그니까. <laughs> 와.
오, 깜짝이야.
어 어머, 어머.
야, 살벌하다, 랭크 게임.
아니야. 안돼.
자, 여기에서 내가 너희를 3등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 저격들아. 쟤만 잡으면은 너희가 3등이야.
마주 화이팅. <laughs> 어.
뭐야, 둘이 갔어?
파란 팀만 잡으면 되는데 진짜.
아, 이거 내가 이겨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컷!
오케이 나이스.
일단 우리 1등 확정. 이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저 친구들 잡자. 저격 잡아.
저격 잡아, 저격 잡아. <laughs>
이제 저격 잡으면 돼. 양각 잡고.
이야.
아, 이거를
어 1대 1이다. 인피니티 1대 1이다.
인피니티 1대1 실화야?
그니까.
오. 가까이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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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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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멈췄다.
아, 진짜 게임 한번 살벌하게 하신다, 그죠?
어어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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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와. 아하.
<laughs> 영화 장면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영화의 한 장면이지. 하지만 1등은 우리.
우리는 1 등이죠.
그래도 제가 마지막에 져드리면서 3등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고마워하십시오 진짜. <laughs>
<laughs> 양심이.
여러분, 저격러에 대한 악플은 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저희가 컨텐츠적으로 저격 오면 재밌겠다 해서 부른 거거든요 사실.
<laughs>
사실 저희가 저격 부른 겁니다. 한번 노려보라고 우리를. 우리가 너무 잘하는 바람에 이게 저격러가 없으면 게임이 너무 이지해서 네.
그니까 저격력 있어도 1등 하는데 뭐.
듀랭으로 아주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핵 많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듀랭하세요.
네, 듀랭하세요. 듀랭은 핵 별로 없어요. 오늘 영상 댓글에서 키트 이벤트 하니까 꼭 참가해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번에는 랭킹 찍어서 와야겠다. 오케이, 유바!
유바.
마주가 랭킹 찍길 원한다면 좋아요를.